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화 배뱀배뱀뱀뱀파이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작품은 흡혈귀와 전통 목욕탕을 배경으로 유머와 감동이 잘 결합된 독특한 이야기랍니다. 이야기의 주인공은 450세의 흡혈귀 모리 란마루. 과거 인간과의 전투에서 큰 상처를 입고 빈사 상태로 쓰러졌을 때 15세 소년 타타노 리히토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하게 돼요. 은혜를 갚기 위해 리히토의 집안이 운영하는 전통 목욕탕 코이노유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되죠. 그러나 란마루에게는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어요. 바로 리히토가 18세가 될 때까지 동정을 지켜야만 그의 피를 맛볼 수 있다는 것. 이 규칙 때문에 란마루는 리히토의 사춘기와 첫사랑을 지켜보며 점점 더 험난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. 2025년 1월 11일부터 TV 아사히에서 방영 시작하고 넷플릭스를 통해 국내에서도 동시 방영될 예정이에요. 이번 애니메이션은 뛰어난 작화와 감동적인 스토리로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은 작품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